집단 부모 놀이치료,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. 책은 먼저 부모 놀이치료 방법에 대한 배경으로부터 시작해 집단의 구성에 대한 일반적 고려사항으로 이어집니다. 그리고 프로그램의 길이와 접수 면접 및 평가, 부모 자녀 놀이치료 집단의 효과적인 리더가 되기 위해 필요로 하는 기본적인 기술 등도 담아내고 있습니다. 각각의 집단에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 임상에서 비롯된 방대한 사례가 수록돼 이십 주 집단 부모놀이 치료 프로그램의 각 단계가 생생하게 펼쳐집니다. 부록을 통해서는 부모 훈련 매뉴얼 및 집단 부모놀이 치료 리더와 개발자를 위한 다른 실제적 안내사항들도 자세히 제공한 책입니다.